맛있어.
홍차.
자, 나이 꽉 잡고 먹어. 안 흘리게. 예쁜 거 아니야?
아,
의자 앉아봐. 준이 다현이. 의자 앉아봐. 아, 잠깐만.
사진 동백꽃.
내 가방 하나.
동백꽃이야.
우와,
어, 꽃잎이 많이 떨어져 있지? 우와, 여긴가 봐. 우와. 준현아, 일로, 일로 와봐봐. 이거 봐봐. 이게 차, 차야, 차. 찻잎이야, 찻잎. 무슨 찻잎인지 모르겠네.
우와, 빨갛게 약간
음. 홍차?
뭐야 이거?
어. 홍차? 아, 좀 만지러 가보자. 아. 어, 위에 주전자가 있어. 뭐지? 마법 주전자인가? 마법 주전자다, 마법 주전자. 이게 다 찻잎이야, 찻잎. 이 차를 뜯어서 차를 만드는 거야. 우리 마시는 차. 찻잎. 날씨 좋다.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날씨. 아, 음, 음료가 여기 있네. 여기 홍차, 녹차, 유기농 유자차 있다. 주인이 나는 유자차 줄게, 유자차. 유자차 어때?
이제 처음에 다른 거 있었어.
유자, 음, 이거 아니겠니?
오늘 오빠 거 적어도 돼.
뜨거운 물을, 뜨거운 물을.
응. 이건 잎을 걸러내는 용도일 것 같은데.
그래, 그래. 놔둬봐. 뜨거운 물을 요렇게 넣어.
응.
세 번.
세 번 우릴 수 있다고.
그러니까, 넣고,
우와, 점점 노래진다, 노래.
어, 잎이 우러나는 거야.
놔둬. 시간을, 어, 시간을 재.
아니, 모래시계, 모래시계. 돌려. 아니, 물을 가득 부어야 되지 않겠어?
가득 부었다. 세 번 넣고.
가득 부었어?
모루 시계가 뭐야?
저기 모래, 모래, 모래시계가 밑으로 내려가고 있지?
응.
저거 다 떨어지면 그 시간에 맞춰서 다 우려진 거라서 그때 먹으면 되는 거야.
이거 이제, 이거 이제 걸러서 먹으면 돼.
어, 마시면 되는 거야.
어. 그거 그냥. 어?
자, 음.
그러면은, 그 다음에 짜잔, 이렇게 우리는. 자, 이거 놓고 얘를 걸러. 왜냐면 이거 녹차잎 나갈 수도 있으니까.
녹차잎. 준현 잠깐만.
응.
녹, 녹차잎 나갈 수 있으니까 못 나가.
녹차잎이 나가면 왜 안 돼?
녹차잎 안 먹으니까 물만 마실 거니까.
입에 걸리면 안 되잖아. 맞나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laughs> 물어보려고 했는데 깜빡했다. 바빠 보이시길래.
아,
우와, 색깔 봐. 홍차! 홍차 색이야. 녹차는 준현아, 노, 약간 노, 노랗거든. 홍차는 색깔이 약간 주황빛이지.
응.
그, 그거 난로 펴서 특유의 그 냄새 난다.
응, 난로, 난로 냄새 나네.
어, 기름 냄새.
응. 와. 음, 음.
다리 빨리 가자.
뒤로 들어와봐. 씹어 먹어봐. <laughs>
먹는 거 아니야.
이유르르르르르르르. 아, 여기 예쁘게 돼 있네. 이거 플락한다, 이거 봐라. 매화.
매화.
가보자.
나 지금 다른 생각이 없다. 지금 그, 그 집, 그 집, 그 집.
<laughs> 니 만약에 안 되면 니 알아서 해라. 내 다시 대구 간다, 내 진짜.
라인이 와봐, 올라와봐, 진이.
들어와? 들어와봐. 짠. 찻잔.
안녕하십니까, 문어씨입니다.
<laughs> 뭐라고요?
안녕하십니까, 문어씨입니다.
아,
빙하정님이 완전 신나네요.
홍차 한 잔만 주세요.
네, 여기요. 여기 똥 묻고 있어요.
<laughs>